안녕하세요, 반팔매입니다. 오늘 양파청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파 사 킬로그램, 원당도 일 킬로그램씩 일 킬로그램 해서 사 킬로그램 넣겠습니다. 양파 채칠게요. 그냥 원당을 다 넣지 말고 한 일 킬로그램만 일단 넣으세요. 설탕이 좀 스며들게. 흰 색깔하고 노란 색깔하고 반반 섞어서 합니다. 자고 나서 또 이렇게 밑에 안 녹은 거 있으면은 저어, 저어줄게요. 이거 양파청 삼 일 지냈거든요. 설탕 다 녹았어요. 이제 통에 넣, 넣어가지고 발효시킬게요. 네, 이렇게 비누리 해가지고 넣으세요. 그러면은 가에 설탕 묻어도 빼내면 되거든요. 위에다가 설탕 남겨놨던 거 싹 넣을게요. 네, 요렇게 양파 액기스 담아봤습니다. 요거 며칠은 저거 저어주시고, 어, 한 삼 개월 실온에 숙성했다가 걸러주세요. 그러고 보관해 놨다가 잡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